형님, 제가 어떻게든 실적 올려서 회사 부도 안 나게 하겠습니다.
피가 싸구려니까 머리도 싸구려야? 응? 내 말 못 알아들어? 실적 올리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가만히 두고 이런 기사 안 터지게 보고나 제대로 하라고. 그러라고 이 자리에 앉힌 거야. 알겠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응? 이 여자.
로열 생명 보험 설계사 한진숙입니다.
아, 그 여자였구나. 보자.
죽음의 그림자. 저 여자도 조만간 죽어요.
소름. 그 여자 정말 무당빤쓰 맞나 봐. 가만.
아가씨! 어디 간 거야 정말? 아가씨! 아, 나 정말 이 아가씨가 정말 보증금은 빼가놓고 아, 집을 빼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정말. 아가씨! 아가씨!
Hi, 무당빤쓰.
아가씨!
이거 웬일이에요?
어? 집이 왜 이래요?
아니, 저 서류는요?
그게 열심히 찾고 있는 중입니다만.
이씨, 난 또 찾은 줄 알고. 근데 왜요? 여기 왜 왔는데요?
그때 빤스 씨가 죽는다고 했던 그 여자요. 살해당했대요.
혹시 그 냉동고에 얼려 죽은...
뉴스 봤어요? 하기야 뭐 SNS에 시신 동영상 쫙 깔렸더라고요. 맞아요.
아씨, 근데 왜요? 여기 왜 찾아온 건데요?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건데요. 대체 무슨 신이 내린 거예요? 공자신? 장군신? 동자신? 할매신?
그쪽 계속 그렇게 신타령하다가 내가 획 돌면 신세계를 경험하는 수가 있어요. 가요. 가시라고요, 얼른!
아, 그게 아니, 자, 진정하시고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아니, 미안해. 제가 아주 서프라이즈한 제안을 하나 할까 해서 이 누추한 곳까지 몸소 왕림했습니다만.
제안?
보안이 보증금 낼 돈 없어서 쫓겨난 신세인데 한 장. 우리 로열생명에 입사하면 연봉 1억에 4대 보험 물론 보너스 400%.
아니, 대체 무슨 일을 하는데 초들한테 그렇게 많은 돈을 줘요?
아주 간단합니다. 빤스 씨의 신내림 바로 그 능력을 살리는 일이죠.
네?
쉽게 말하면 기존의 보험조사원이 고객 사망 후 사망 원인을 조사한다면 무당 빤스 씨의 경우에는 고객 사망 전 사전 조사를 하는 일이라고나 할까?
왜요? 그런 일이 왜 필요한데요?
그게 사실은 제가 지금 취임 며칠 만에 대표이사 자리가 아주 간당간당하거든요. 그래서 최단 기간에 확실하게 회사 실적을 올려줘야 되는데 보험 가입자 수를 늘리는 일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직원 사망 소식 때문에 해지가 속출하는 지금엔 불가능한 일이죠. 방법은 단 하나. 보험금 지급 지출을 줄이는 것. 우리 보험 VVIP들 생명보험 지출비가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목숨값 어마무시한 고객들의 죽음을 막아달라? 이런 개식빵 같은 새끼를 봤나.
식품?
야, 꺼져. 꺼져!
아니, 저 연봉이 적으면은 두 장.
꺼져! 빗대결을 쳐 삶아먹었나. 안 한대잖아. 가!
잠시만.
나가!
생각 좀 해보시고 제가.
나가!
나가! 생각 좀 해보시고. 아이, 저기 무당한 황금가스님 2억이 적으면 내고 가능.
오빠가 죽을 뻔했는데 다시는 안 해. 사람 살리는.